어? 어 진짜. 어, 아 진짜 고마워.
아,
어 진짜. 어, 아 진짜 고마워.
아, 선우선 씨가 고양이 키워요?
아, 대모.
아, 그러죠?
진정한 대모입니다.
어서 와, 빨리 들어와.
어, 아이고, 아이고.
야, 진짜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야,
아이, 못 갔어.
모르는 사람이 없어.
나 당신 회사 사장 와이프야. 내가 중요해졌어. 내 감정이 제일 소중해졌어.
얼마 전에 또 결혼하셨죠?
그래.
아, 진짜? 예, 축하해 박수를.
몰랐어, 몰랐어.
아,
지금 반려요 묘만 몇 마리일 것 같아?
아이.
한 네다섯 마리 진짜 많다면.
진짜 많으면 뭐.
야,
다섯 마리도 엄청 많아.
네. 지금 몇 마리죠?
열 마리죠.
열 마리?
집에서 고양이 열 마리를 키운다고요?
네.
아, 그 걔네들이 새끼를 낳고 그래서 열 마리가 된 거예요?
네. 처음에 이제 네 마리 낳고 다음에 다섯, 네, 세 마리 낳고.
아.
근데 선우가 제가 진짜 그 고양이가 너무 예쁜 거야.
그렇구나.
그래서 한 마리 나한테 분양해라.
음.
너무 예쁘니까.
음.
아, 안 되겠대.
음.
한 마리도 분양을 할 수가 없어.
내가?
어머, 지금 지금
친구야? 누나?
아, 둘이 친구.
야, 뭘?
야,
아니야, 아니야, 난, 나 주어 없었다. 나 주어 없다.
너 나보고 놀랬잖아, 지금.
아니야, 나 애매했어.
야.
뭘 애매해. 정확히 나보고 놀랬는데.
아니 근데 이렇게 친구인지는 사실은 우리가 몰랐어 지금.
아, 진짜.
처음 알았어 지금.
오래됐어. 아, 집순이야. 집에서 또 모든 걸 다 해결하고.
어, 여기 집돌이 있는데 우리.
네, 집돌이. 둘은 만날 수 없는 사이지.
고양이 키우세요? 고양이 안 키우세요?
아니 아니.
아, 너무 추천해요. 고양이랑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감성이.
진짜?
네.
아, 사람 보면 알아요 그런 거?
아니요, 저 민경훈 씨 뮤직비디오를 촬영했었는데 가사 내용이나 대부분
맞아요, 옛날에.
아, 아 예전에 버즈 버즈?
같이 작업을
아니 아니 이 솔로 앨범 할 때 이천십 년도 때쯤.
솔로 앨범 할 때.
아프니까 사랑이죠.
아,
오래됐.
와, 되게 되게 특이하다.
와, 너무 좋아요.
누가 봐도 처음 만난 사람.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그런 사이인데 대면 대면 이렇게.
아니, 아니 너무 오래 이천십 년이니까 오래됐지.
십 년 구 년밖에 안 됐는데.
나는 지금 소개시켜주려고 그런 거야 지금. 인사하시라고 이제.
아니야, 알고 우리 들어올 때부터 눈인사 했어요.
이미 알고 계시.
알고 있으니까.
뭐야, 나보다 더 오래된 것 같은데.
특이하다.
그렇구나.